9단원 분사와 분사구문입니다. 자, 분사라는 게 동사에서 비롯된 거죠. 동사에다가 ing 붙이면은 현재 분사고, 동사에다가 ed를 붙이면은 과거 분사. 물론 불규칙 그 동사 같은 경우에는 과거 분사 형태가 따로 존재하니까 따로 외워야 되겠죠. 어쨌든 동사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라 그러고 ed를 붙이면 과거 분사라 그러는데, 이 동사에다가 이런 짓을 한 이유가 뭘까? 자, 그거는 형용사로 만들어 쓰기 위함입니다. 형용사로 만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형용사라는 거는 결국 용도가 어디야? 명사를 꾸미는 기능이 있죠. 두 번째, 보어로 사용된다라는 거죠. 자, 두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자, 명사를 꾸미는 기능이 자, 분사에서는 아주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분사가 보어로 사용되는 거는 대표적인 게 수동태입니다. 자, 그리고 수동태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가 등장하는 거죠. 과거분사. 자, 그리고 또 현재 완료 시제, 완료 시제, 현재 완료든 과거 완료든 have pp, have 다음에 과거분사 쓰는 거죠. 자, 명사를 꾸미는 기능이라는 거는 자, 분사가 있으면은 명사를 요렇게 꾸밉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라 이 부분이 이제 뒤로 가서 요렇게 꾸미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앞에서 꾸밀 수도 있고 뒤에서도, 자, 앞에서 꾸밀 수도 있고 뒤에서 꾸밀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요렇게 앞에서 꾸미기도 하고 뒤에서 꾸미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자, sleeping이라고 봤을 때 sleeping baby도 가능하죠. I know the sleeping baby. 나는 자, 그 자고 있는 아기를 알고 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앞에서 꾸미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I know the baby sleeping over there. 문장 자체가 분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뒤에 군더더기가 붙어 있잖아. 그러면 뒤에서 꾸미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I know the baby sleeping over there. 자, 그래서 독해를 하다가 단어가 조금 어려운 독해가 전개되더라도 중요한 거는 명사가 딱 나왔을 때 뒤에 ing가 나온다라는 거는 그 아기가 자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죠. 꾸미는 꼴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과거분사도 마찬가지야. 자, 과거분사가 또 꾸미는 기능에서는 the man Invited to the party didn't come. 자, 이런 문장이 있을 때 얼핏 보면은 이게 주어가 이게 동사로 보인단 말이야. 그럼 그 남자가 초대했다. 동사, 분사는 동사가 아닙니다. 꾸미는 꼴이기 때문에 동사하고는 틀려요. 그 남자가 초대했다라고 했을 때 invite가 나왔으면은 뭐뭐를 초대하다 해서 목적어가 지금 들어갈 수 있는 동사인데 목적어 쓰지 않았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거는 그 남자가 초대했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과거 분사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분사라는 게 꾸며주는 꼴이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과거 분사는 수동으로 자, 앞을 꾸미는 거죠. 그래서 그 파티에 초대받았던 그 남자는 이렇게죠. 파티에 초대받은 남자는 오지 않았다 이렇게 됩니다. 동사 자체가 여기 가 있는 거죠. 자, 이런 형태를 좀 고민을 하는 부분이 지금 9단원입니다. 분사는 명사를 꾸미는데 명사의 앞에서 꾸밀 수도 있고 뒤에서 꾸밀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이게 핵심입니다. 자, 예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following year. 자, 이거는 follow는 따르다라는 이어지다라는 이제 동사란 말이야. 동사가 뒤에 나온 명사를 꾸밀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following year 이렇게 되죠. 자, 잇따르는 그 해에, 그 다음 해라는 뜻입니다. Social networking이라는 것이 가장 인기 있는 사회 매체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사 구문이라고 그러는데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분사 구문이라는 거는 ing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이 있고, 자, 그 다음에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이 있습니다. Ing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은 능동의 의미입니다. 자, 기본적인 해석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뭐뭐 되어서라고 해석합니다. 수동으로 해석하는 게 관건이죠. 수동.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가진다. 뭐뭐 되어서. 자, 그래서 이 문장 해석을 보면은 놀라게 하다고 놀라게 되었다는데 at all the attention being paid to her, 그녀에게 자, 보여지는 모든 관심에 깜짝 놀라서 내가 물어봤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She worked with the airline. 그녀가 항공사에서 일을 했었는지 아닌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내가 놀라게 한 게 아니죠. 놀라게 된 거란 말이야. 동작을 받으니까 과거분사로 들어가는 분사 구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분사 구문인데 have taken <clears throat> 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이 문장 자체는 명령문이 돼버려요. 자, 그게 아니란 말이야. 뭐뭐 하면서 having taken the first step into this new world. 자, 이 새로운 세상의 첫 번째 발을 내딛고서 그는 이제는 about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이게 지금 having taken 누가 보더라도 분사 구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그냥 ing를 쓰는 거하고 having pp를 쓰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 Having pp 들어가면은 완료 글자가 들어갑니다. 완료 분사라고 그러죠.
자, 완료 분사는 언제 쓰느냐? 주절 있잖아. 뒤에 나오는 이 시제보다 한 시제 먼저 있었던 사건이야. 즉 주절이 지금 현재 시제잖아. 그러면 이거는 과거의 이야기가 됩니다. 시제를 자, 틀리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 쓰는 게 완료 분사 현재 having pp입니다. 자, 이거 간단한 설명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사의 형태와 쓰임이라고 돼 있죠. The singing birds look happy. 노래하는 새, 누가 보더라도 이렇게 해석하는 거 어렵지 않죠. I'm a teacher, 쌤이 뭐라고 했어? 명사가 딱 나온단 말이야. 뒤에 ing 나오면 꾸며주는 거거든. I'm a teacher working at the East End High School. East End 고등학교에서 일하는 선생님입니다. 일하는 선생님 이렇게 되죠. The young girls gathered fallen leaves. 이파리인데 나뭇잎인데 fallen, fall, fell, fallen이죠. 떨어지다. 그래서 떨어진 나뭇잎들을 모았다 이렇게 되죠. 떨어진 나뭇잎 이렇게 됩니다. I was fascinated. 자, 분사가 지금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로 쓰였는데 다른 말로 우리는 분사가 보어로 쓰이는 거 대표적인 게 수동태죠. 자, 이 수동태 단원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나는 매혹당했다라는 겁니다. 그 아름다운 나뭇잎과 꽃에 의해서. 자, 이어서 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안에서 어법에 맞는 것을 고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The woman is 동사가 있네. 그러면은 우리 여동생이다. 달리고 있는 여성이 우리 여동생이다. 이렇게 되죠. 자, 이번엔 the 자, fantasy series. 그 판타지 시리즈는 되었습니다. 자, 히트 하면은 이제 뭐 대박, 온라인상의 대박 작품이 되었습니다. Surprising이니까 surprise도 있고 놀라움을 주는 놀라운 대박 작품이 되었습니다. 놀라움을 받은 대박 작품이 말이 안 되죠. 놀라움을 주는 대박 작품이 되었습니다. 감정동사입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자, 이거 분사 개념에서 감정동사의 주체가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사람은 감정을 받기 때문에 과거 분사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감정동사의 주체가 사물이다 하면은 항상 ing라는 거, 사물은 감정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과거분사 형태를 쓸 수가 없다. 이거 너무나 중요한 사실입니다. 감정동사의 주체가 사람이면은 pp, 사물이면 수동의 의미를 가지죠. 사물이면 ing입니다. 사물이면 ing. 이 감정동사 대표적인 게 surprise, 놀라게 하다, 뭐 disappoint, 실망시키다, interest, 흥미롭게 하다, excite, 설레게 하다, 뭐 이런 것들이죠.
자, 그러면 이제 판타지 시리즈라는 게 이거 사람은 아니란 말이야. 사물이란 말이야. 감정 동사의 주체가 사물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ing 들어간다고 그랬죠. 사물이면 ing. 자, 그 다음에 he saw the native lizard. 토종 도마뱀을 보았습니다. Among the branches, 나뭇가지 사이에서 움직이는 것을 봤습니다. Saw 하면은 바로 생각나야 됩니다. see의 과거죠. 무슨 동사? 보다니까 지각동사죠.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ing 들어가는 거죠. Tours begin in the enrollment center 말리부 홀. 관광은 시작됩니다. 등록센터에서. 어떤 등록센터? 말리부 홀에 위치되어진 등록센터. 위치되어진 과거분사가 꾸미는 걸로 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사 구문의 형태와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접속사, 주어 동사는, 자, 접속사, 주어 동사는 분사 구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접속사를 왜 쓰느냐면 문장 두 개를 이어주는 게 접속사죠. 문장이라는 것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떤 문장에 주어 동사가 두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즉 문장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어디 갔어? 응. 이상하다. 이상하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문장이 두 개 있을 때 문장을 연결할 때는 이제 관계사를 연결하든지 아니면 접속사를 연결하든지. 접속사가 여기 붙어도 되고, 자, 한 번만 붙습니다. 여기 붙어도 되고 여기 붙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접속사 여기 있다 치고, 자, 이래 되면 한 문장으로 연결할 수가 있는 거야. 접주동입니다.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주절이라고 해요. 문장의 주인공 손대지 않습니다. 주절은 어떤 경우에 어떤 문장 변환을 하더라도 주절은 손대지 않고 접속사에 있는 것들 종속절이라는 용어를 쓰게 됩니다. 주절과 종속절. 자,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접속사 주어 동사는 분사 구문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분사 구문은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에다가 ing나 ing를 붙이는 거죠. 또는 ed를 붙이는 겁니다. 자, 이게 분사 구문이란 말이야. 그래서 해석 자체가 접속사를 날려버리기 때문에 해석 자체가 조금 이제 애매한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원래 있던 접속사가 because라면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을 해야 되고 if라면 뭐뭐 라면이라고 해석을 하고 although라면 비록 뭐라 할지라도라고 해석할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정확한 해석을 할 필요가 있는 건데, 자, 일단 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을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ing 쓰는 거죠. 동사 원형에다가 ing 쓰는 분사 구문이 맞습니다. Using a microphone, he could be heard.
Dancing on the stage, 무대에서 춤을 춘다. 그녀는 모든 사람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춤을 추는 동안에라고 볼 수 있습니다. Walking up to the hill, 자, 언덕을 걸어서 올라가면서 you will 올라간다면 너는 발견할 것이다. 그 병원을 without fail, 실패 없이 발견하게 될 것이다. 피곤했기 때문에 그는 잠자리에 빨리 들었습니다. 자, 아파서 누워 있었다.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나는 completed the assignment, 그 과제를 완성했다. 누워 있었다 할지라도, 비록 뭐라 할지라도 although나 though의 접속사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문제를 통해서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밑줄친 분사 구문을 해석하세요. 자, 우리가 독해를 할 때 그냥 분사 구문의 기본 해석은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거는 뭐뭐 되어서라고 해석을 하세요. 얼추 해석이 다 돼요. Living near her house, 그녀의 집 근처에 살아서 he has rarely seen her. Rarely는 자, 이거 hardly죠. Hardly가 열심히가 아니란 말이야. 거의 뭐뭐 하지 않는. 그는 거의 그녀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치? 여기서는 해서라고 해석하기 조금 그렇네. 그녀 집 근처에 산다가 살았다 할지라도 거의 못 본다 이렇게 돼야 되겠네. Left untreated, the injuries can be severe. 자, 그 부상이라는 상처라는 것은 혹도 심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언제 치료받지 못한 채 남겨진다면 이라고 해석을 하죠. 그리고 returning to college, 대학으로 되돌아간다. I pursued. 자, 되돌아갔어. 나는 자, 쫓아갔다. 의학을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의학을 추구했다라는 거죠. Having a stomach ache 하면은 배가 아파서 그녀는 약을 먹었다. 그치? 어머, 해서라고 해석하면 얼추 해석이 됩니다. 그 다음에 부대 상황을 나타내는 분사가, 부대 상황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동시 동작을 이야기하는 건데 뭐뭐 하면서라고 자, 해석하는 분사의 형태입니다. She sat on the grass. 그녀는 잔디밭에 앉았습니다. Looking at the setting sun. 떨어지는 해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되죠. 스티브를 보면서, 자, 동시동작 뭐뭐 하면서 데이브는 felt the need to apologize to him. 그에게 사과할 필요성을 느꼈다. C가 중요합니다. 이거 with, 자, 명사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분사, 현재 분사든 과거 분사든 분사가 들어갔을 때 현재 분사든 과거 분사든 with 명사 분사는 뭐뭐 한 채, 뭐뭐 한 상태로 라고 해석을 합니다.
With his eyes beaming with pride. 뭐뭐 한 채 그의 눈이 반짝이다. 자부심으로 반짝이면서 테드가 말했다. 그의 승리를 이야기했습니다. She was sitting. 그녀는 앉아 있었습니다. With her legs crossed. 다리를 꼰 채, 다리를 교차시킨 채, 뭐뭐 한 채라는 거죠. 괄호 안에 주어진 말을 빈칸에 알맞은 형태로 쓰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With our gas. Exhaust. 자, 이건 소진하다, 탈진하다, 뭐 이런 소진시키다, 다 써버리다, 다 소모하다, 다 소모하다 또는 지치게 하다 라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지는데, 자, we couldn't drive any further. 자, 독해 지문에서 가스가 나오면은 그 기체를 말하는 거라기보다는 가솔린, 즉 휘발유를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휘발유. 그래서 우리가 주유소 기름 넣는 장소를 gas station이라 그러죠. Without gas. 자, 이거는 우리가 휘발유가 탈자면 소진시키는 거야, 소진된 거야? 소진된 거죠. 그래서 수동의 의미란 말이야. with 명사 과거분사입니다. 수동의 의미라면은. 자, 휘발유가 소진되는 거니까 과거분사. 휘발유가 소진되어서 우리는 더 이상 운전을 할 수가 없었다. 자, 그다음에 keep 동사 알맞은 형태를 써라라는 건데 In the forest for an hour, the children didn't feel scared. 그 아이들은 무서움을 느끼지도 않았습니다. 숲에 한 시간째 있으면서라는 건데 keeping 하면 유지하다. 자, 이 kept. 자, 애들이 주어인데 애들 자체가 이제 남기는 게 아니라 남겨진 거라고 봐야 되거든. 애들이 kept입니다. 남겨져서라고 봅니다. 숲에 한 시간째 남겨졌겠다. 남겨졌을 때 그 아이들은 무서움을 느끼지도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3번에 Amy was in the classroom. 에이미는 교실에 있었습니다. 창밖을 보면서 뭐뭐 하면서라고 한다면 looking out이죠. Looking out of the window. He drew the outline of the zebra's body. 자, 그렸다라는 거야. 윤곽을, 그 얼룩말의 몸의 윤곽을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많은 세부적인 것을 추가했습니다. 동작을 직접 하는 거야. 그가 좀 더 세부 사항을 추가했다라는 거. 그래서 이 동작을 직접 하면은 ing 들어갑니다. Adding more details. 이게 add, added 이렇게 되려면은 접속사 들어가야 됩니다. And, 그치? 접속사 생략했기 때문에 분사 구문으로 가는 겁니다. 자, 쉼표 자체가 이제는 앞 병렬 구조를 연결하지는 않습니다. 앞에 과거가 있다고 쉼표가 자 나오고 과거를 쓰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접속사가 들어가야 같은 형태를 연결합니다.
자, 여러 가지 형태의 분사 구문에서 자, 우리가 to 부정사가 있을 때 to 부정사의 부정은 not to였습니다. 마찬가지 not은 항상 앞으로 가는 성질이 있다 그랬죠. 동명사의 부정은 not ing였습니다. 분사의 부정도 마찬가지야. not ing입니다. not ing. 자, 그리고 having pp 나왔습니다. 아까 having pp 완료 분사라 그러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섰다 그랬죠. 자, Fourier라는 사람은 시작했습니다. 그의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라는 건데 이게 과거라면 자, 한 시제 앞서니까 having pp를 때려버렸어. 그러면 이거는 대과거의 이야기입니다. 과거보다 먼저 일어났던 사건. 프랑스로 되돌아간 다음에 그 다음에 시작했다, 연구를. 그리고 과거분사로 시작하는 분사는 항상 앞에 being이 자, 빠져 있거나 또는 시제가 다를 때 having been이죠. 수동태의 의미입니다. having been이 생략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자, 둘 중에 하나가 생략된 형태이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다는 겁니다. being 자체는. 결국 과거 분사만 남습니다. 이거 뭐야? be동사 pp 형태니까 수동으로 해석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Scolded by her parents. 부모에 의해서 꾸지람하다가 아니라 꾸지람을 받아서 그녀는 슬프게 보였습니다. 마찬가지도 이제 분사구문의 뭐 접주동이라 그랬는데 자, 원래는 이제 when it is completed인데 <clears throat> 접속사를 없애고 주어 없애고 자, 이거 동사 원형 being으로 쓰는 바꾸는 분사구문이 되죠. being 생략 가능하단 말이야. 근데 친절하게도 접속사를 자, 굳이 없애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접속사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건데 완성이 되었다, 되었을 때 이렇게 됩니다. 이 다리는 will be open, 개방이 될 것입니다. To the public, 대중에게 개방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해석하는 거죠. 다음 밑줄 부분을 분사 구문으로 바꾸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한 가지 조심할게. 주어를 없앨 때 확인해야 될 게 뭐다? 뒤에 나오는 주어하고 앞에 나오는 주어가 일치할 때만 없앱니다. 같을 때만 없애고 만약에 뒤에 나오는 주어하고 앞에 나오는 주어가 다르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써주고 뒤에 동사 ing를 쓰는 겁니다. 주어가 서로 틀릴 때는 주어를 없애지 않습니다. 이 경우에는 지금 주어가 같기 때문에 she도 없애고 이거를 뭐로 바꾼다? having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having worked through the night. 자, 이렇게 되죠. 밤새 일을 했기 때문에 그녀는 탈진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as she didn't know what to do, the girl asked me for some advice. 그녀가 나한테 충고를 요구했습니다. 자, 앞부분이 과거고 뒤에도 과거니까 앞부분은 또 과거입니다. 같은 시제니까 그냥 ing 붙이면 돼요. 시제가 틀리다면 having pp를 생각해야 되겠지만 as 없애고 she 없애고 그 다음에 not으로 바꿉니다. Not knowing으로 가는 거예요. Not knowing.
What to do. 무엇을 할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 소년은 나한테 조언을 구했습니다. 라는 거. 자, 그다음에 41번 독립분사 구문과 비인칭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독립분사 구문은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앞에 나오는 주어랑 뒤에 나오는 주어가 다르다. 그러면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그래요. 자, 주어를 생략하지 않는 분사 구문. 분사의 주어가 뒤에 주어랑 독립적이다라고 해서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it being fine에서 날씨 표현에서 우리가 비인칭 주어로 시작하는 거죠. 자, 날씨가 화창했기 때문에 루시는 자, 등산을 갔습니다. 크리스는 죽어버렸습니다. 병원에서. 그의 유니폼이 자, being close at hand. 가까이 두고서 이렇게 된다 말이야. 자, 그다음에 비인칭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숙어입니다. 그냥 숙어로 암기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비인칭 독립분사 구문. 그래서 considering 하면은 뭐뭐를 고려하자면, 그 다음에 judging from 뭐뭐로 판단하건대 다 외워야 됩니다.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all preparations having been completed, the guest began to 이거 be동사 pp 형태 나왔죠. 그리고 having pp 나왔습니다. 자, 뒤에 과거 시제가 나왔으면 요거는 대과거의 이야기다 이 말이야. 모든 준비가 완료되고 나서 자, 그 손님들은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완료되었을 때 손님들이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ared with other cars. 비교를 하다. 과거 분사로 시작하니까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이 아니고 수동으로 해석을 하죠. 다른 차랑 비교되었을 때 이 자동차가 가장 비싸다. 뭐뭐 뭐 되었을 때, 즉 과거분사는 수동으로 해석을 한다라는 겁니다. 수동으로 해석을 한다. 과거분사는. 자, 뒤에 문제는 이따가 풀어보기 바라고 그 다음에 자, 리뷰 테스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법에 맞는 것을 고르세요. The tunnelers, tunneler가 뭐야? 터널을 만드는 사람들인가? 이 사람들이 made good progress, 아주 진보를 많이 했습니다. 자, 진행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made 과거니까 뒤에도 과거 쓰면 안 돼요. 쉼표는 자, 이어주는 기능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 and achieved 쓰든지 and가 생략되니까 생략 없으니까 지금 achieving으로 가는 겁니다. There are six people in elevator. 엘리베이터는 여섯 명이 있습니다. With an actor. with 명사 분사죠. 자, 한 배우가 리서처, 연구원들에 의해서 고용이 된 상태에서 이제 한 배우가 고용하다. 고용하다라고 만약에 능동으로 간다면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목적어 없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갈 수가 없습니다.
자, listen 명령문이죠. 들어라 라는 거고 having listened는 분사 구문이죠. 너무나 자주 to the troubles of others. She. 자, 이건 주어가 여기 나오고 있죠. 그러면 분사 구문으로 봐야 돼요. Having listened. Recognizing 하면은 인정하다고, 이거는 인정되다 for their effort, 그들의 노력에 대해서 인정을 하면서 인정받아서 모든 참여자들이 자, 뭐 수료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인정하면서가 아니죠. 참여자들이 인정한 게 아니라 참여자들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Plants that rely on wind emit. 자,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네. 발산하다. 그던 바람에 의존하는 식물들은 발산합니다. 엄청난 구름의 자, 씨앗을, 구름 씨앗을. 말이 좀 희한하네. 어쨌든 뭐 형태를 봤을 때 hoping 희망하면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독해 지문에서 학습한 어휘의 뜻을 쓰세요라고 돼 있죠. 자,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순서 단어 하나씩 자, 꼼꼼하게 쓰면서 좀 익혀보도록 합시다. Divert 하면은 방향을 바꾸다. 자, divert 방향을 바꾸다. Encounter 하면은 마주치다. 그러면 collapse 하면은 붕괴되다, 무너지다, 붕괴 명사의 의미도 됩니다. 또는 무너지다라는 동사도 되고, release 하면은 배출하다. 또는 뭐 밖으로 내놓는 거거든. 영화를 개봉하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배출은 밖으로 내놓는 거. Involve 하면은 자, involve 뭐 포함하다라고 보세요. 또는 관련짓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Surround 둘러싸다. 그 다음에 context 하면은 상황이죠. 상황. 그 다음에 deliberately 하면은 고의적으로, 일부러 라는 거고, relatively 하면 뭐야, relatively 자, 상대적으로. 그 다음에 immensely 하면은 자, 굉장히. 그다음에 오늘 단어가 좀 어렵다. Indulgence 하면은 뭐 탐닉이라고 그러죠. 뭔가에 폭 빠져 있는 거, 탐닉. <clears throat> Appearance는 외모, 겉으로 보이는 거. 그 다음에 confidence는 자신감이죠. 자신감. Association 하면은 자, 이게 협회라는 의미로도 씁니다. 원래 연관성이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협회. 그러면 nominate 하면은 지명하다, 후보로 지명하다. 그 다음에 participant 하면은 참가자.
참가자미가 아니라 참가자미 아니 참가자. 자, 17번에 adapt 하면은 각색하다 또는 적용입니다. 적용하다. Certificate 하면은 증명서, 수료증. Distribute 하면은 분배하다. Pollen 하면은 꽃가루. Reproduction 하면은 번식이죠. Production은 생산이고 RE 들어가면 다시 생산이니까 다시 생산이 뭐야? 번식하는 거죠. Disperse 하면은 퍼뜨리다입니다. 오, 오늘 단어 수준 있네. 자, 단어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남은 문제들 천천히 꼼꼼하게 자, 정리를 하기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